할렐루야. <clears throat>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새벽입니다. 또 한 주간이 시작이 되네요. 이 한 주간도 성령님과 또 이 땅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통치와 영광 속에 또 하늘의 존재들과의 만남 속에 도움과 협력 속에 한 주간을 살아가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튜브를 통해서 성도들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확신을 갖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가 이 싸움을 싸우는 동안 우리가 외롭지 않도록 우리가 홀로가 아님을 서로 격려하고 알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몸, 삶 전부를 주님 앞에 내어 드립니다. 주의 선한 도구로 거룩한 의의 병기로 저희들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바라고 원하기는 에녹처럼 주님과 친밀하게, 사도 요한처럼 주님과 친밀하게, 바울처럼 주님과 아주 친밀하게 그런 교제를 <clears throat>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빌립처럼 그렇게 주님과 아주 가깝게 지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주께서 그 소원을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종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으로 나왔으니 기도를 응답해 주옵소서. 감사 찬송을 주께 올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어우, 바람도 많이 불고요. 뭐 기온이 그냥 툭툭 <clears throat> 떨어집니다. 오늘서부터 이제 제가 천국 시리즈를 가겠다 그렇게 했는데, 주의 그 위로와 확신 그리고 능력이 <clears throat> 시리즈를 진행하는 동안에 임하기를 바라고 밝은 빛이 임하기를 바라고 주님의 그 특별한 은총이 각자에게 소원대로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날이 흐려서 좀 화면도 조금 어둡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그냥 빛으로 <laughs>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로마서 8장 19절에 보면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그랬어요. <clears throat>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 이거를 번역을 한 성경 가운데 참 기가 막히게 번역을 한 성경이 있어요. <clears throat> 영어로 하면 The entire universe is standing on tiptoe. 그러니까 그거 뭐라고 하냐면 이 전 우주가 왜 여러분 우리가 발꿈치 이렇게 들고 발끝으로 서서 이렇게 막 담장 넘어 보거나 막 하려고 하는 거 있죠. 우리 손자도 그러던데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고개를 쳐들고 발가락을 세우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그만큼 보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로마서 8장 19절을 entire universe, 전 우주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이렇게 보고 싶어서 막 발끝을 세우고 고개를 들고 이렇게 담장 너머를 바라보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런 뜻이에요. 와, so real하죠? 아주 이해가 잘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해해야 돼요. 왜 제가 이 구절부터 지금 시작을 하냐면은 모든 <clears throat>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 기다리는 거, 사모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서 천국에 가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성도들, <clears throat> 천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는 것을 온 피조물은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이지. 사모하고 있다. 무슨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누굴 데리고 온다고 했냐면 주 안에서 먼저 죽어 있는 성도들, 주 안에서 먼저 하늘에 가 있는 성도들을 데리고 오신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역사의 마지막 지점에 가게 되면 주 안에서 죽었던 성도들이 주님과 함께 이 땅으로 와요. <clears throat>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새 하늘과 새 땅, New Earth, New Heaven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요한계시록 21장. <clears throat> 그러면 맛배기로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말은 그 new라고 하는 그 헬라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제가 그래서 설명할 필요는 없고. 근데 그 새 하늘과 새 땅이 된다고 할 때 그 new라고 하는 말이 <clears throat> something out of nothing 이게 아니에요. 무에서 유가 창조된다는 새로움이 아니고 있는 것이 renew 된다 이 말에 새로워진다 이 뜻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지막에 이 세상을 다 <clears throat> 정리하시고 이제 새로운 세상, <clears throat> 천국을 열어주실 때 새로운 우주가 되고 새로운 지구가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네. <laughs> 아니 그럼 목사님 천국이 두 개입니까? 예, 두 가지를 얘기해야 돼요. 하나는 <clears throat> 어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먼저 천국에 간 사람들이 대기하고 즐기고 있는 우리 친아버지 집 천국이 존재해요. <clears throat> 예? 그건 지금 천국이죠. 지금. 미래 천국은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이 세상을 말해요. <clears throat> 주님이 성도들을 데리고 오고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눈물을 씻기고 왕들이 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새 예루살렘이 내려와서 하나님이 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clears throat> 우리와 함께 영원한 통치를 시작하는 그 천국이 있어요. <clears throat> 사실 우리말로 천국으로 표현하지 영어는 그냥 헤븐이에요. 헤븐, 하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제 아내도 거기 가 있는 거야. 제 부모님도 가 있고 제 장인어른도 거기 가 있고. 6,000년 동안 주 안에서 먼저 잠든 자들은 지금 다 저기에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한다고 그랬죠? 생활을 하고 있다 했어요. <clears throat> 사람들이 천국에 대한 오해를 어떻게 하냐면 심지어 목사님들 아주 뭐 믿음 좋다는 사람들까지 아, 천국은 지루해서 어떻게 사냐는 거야. <clears throat> 죽고 싶지 않다고. <laughs> My God, 그것도 뭔 소리예요. 천국이 왜 지루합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1년 365일 24시간 그냥 찬송만 한다고 생각해요. <laughs> 자, 몇 장 끝났습니다. 또 몇 장 부릅시다. 몇 장 끝났습니다. 몇 장 부릅시다. <clears throat> 아유, 아무리 천국이라도 그건 좀 힘이 좀 들지 않겠어요? 아니요. <clears throat> 천국에도 라이프라는 게 존재해. 데일리 라이프. 삶이 존재하고 있어. 예, 제가 그럼 뭐 하나하나 이제 다 다루어 드리도록 하고, 뭐 천국은 가면은 그냥 24시간 그냥 <clears throat> 진종일 영원토록 그냥 막 <clears throat> 예배만 드리느냐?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 뭐 지루하네 어쩌네 뭐 천국에 가면 뭐 쇼핑도 없네 놀러 <laughs> 다니는 것도 없네 별 회개망측한 소리들을 <clears throat> 다 해요.
천국에는 뭐 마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예? 천국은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고 <clears throat> 아름다운 자연만 있다, 뭐 이런 아주 이상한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니에요. 그건 제가 이제 하나씩 <clears throat> 다루도록 <clears throat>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피조물들은 지금 구속을 기다리고 있어. <clears throat> 왜냐, 인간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지구만 타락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온 우주가 같이 어둠에 빠져요. 그래서 에베소 1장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과 땅을 하나로 만드시고 그 벽을 허물고 <clears throat> 구속을 시켰다고 돼 있어요. Redeem 시켰다. 예? 지구만 구속을 받은 게 아니에요. 온 피조 세계가 지금 구속을 기다리고 있어. <clears throat> 다른 말로 하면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봐요. 부활한 예수님과 부활한 성도들, 부활할 성도들, <clears throat> 천국 가 있는 성도들이 예수님이 오실 때 나팔 소리와 함께 완전한 부활의 <clears throat> 몸으로 변화가 일어나요. 완전한 부활의 몸으로. 예수님의 몸이 그랬잖아. 예? 뼈도 있고 살도 있는 몸으로. 그렇지만 영화로운 몸이야. 아주 신비스러운 몸이죠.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 부활한 성도들이 부활을 한 지구와 부활을 한 우주에서 영원토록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세상. 할렐루야 하세요. 빨리 할렐루야. 눈이 열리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참 놀랍지 않아요? 성경 구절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면 천국의 이야기와 힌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기독교의 대부라고 말하는 요한 칼빈 선생은 계시록의 주석이 없고 <clears throat> 천국 이야기를 거의 한 적이 없어요. 물론 그 시대 상황이 그랬으니까 그러려니 해요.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clears throat> 많은 책을 700페이지, 800페이지 주석을 달고 조직신학 책을 써도 천국 이야기를 한 페이지 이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것은 뭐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그걸 제가 말하고 싶지 않고, 많은 오해가 있다는 건 맞아요. 천국에 대한 오해, 무작정 막연하게 그냥 좋은 곳 이렇게만 생각을 하거나 지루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요. 그러나 스펄전 목사님 같은 경우는 아니에요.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억압을 벗고 슬픔을 벗고 가장 완전한 곳으로, 완전한 행복과 완전한 사랑과 완전한 평화가 있는 곳으로 해방돼 나가는 길이다 했어요. <clears throat> 완전한 천국을 스펄전 목사님이 묘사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근사한 <clears throat> 표현을 했다고 믿어져요. 하나님의 자녀들, 부활한 성도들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성도들과 마지막 심판을 위해서 오는 그 마지막 재림의 순간이 온 피조세계가 다 부활하는 날이에요. 새로워지는 날. 믿음으로 아멘 합시다. 아멘. <clears throat> 성경이 명확하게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린다고 말을 했고, 새 예루살렘이 <clears throat> 새 땅으로 내려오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장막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고 거기에서부터 영원한 그 하나님의 <clears throat> 영광스러운 통치가 우리와 함께 열린다는 사실을 성경은 명확하게 증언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을 말할 때 <clears throat> 죽어서 가는 현재 천국만 이야기하면 <clears throat> 완성작이 아니라 이 말이야. <clears throat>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오늘 왜 이렇게 <clears throat> 기관지가 애를 먹이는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새 하늘과 새 땅으로 <clears throat> 열려지는 영원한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는 영원한 이 천국을 우리가 <clears throat> 더해야 된단 말이지. <clears throat> 그래야 성경의 전체 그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완성. <clears throat> 아, 이게 <clears throat> 기관지 때문에 되게 힘드네요, 아침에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고 지옥의 얘기는 또 <clears throat> 억수로 많이 해요. 예? 아니, 천국 이야기를 좀 많이 하지. <clears throat> 왜 허구 많은 <clears throat> 아유, <clears throat> 허구 많은 주제가 있는데, 좋은 이야기가 있는데 천국에 왜 이렇게 지옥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지. 물론 <clears throat> 회개를 요청하고 경건하게 살자 하고 뭐 그런 의미에서 이야기하는 건 나는 <clears throat> 충분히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또 전도하자, 지옥 보내면 안 되지 않냐. Yes, <clears throat> 100번 동의해요. 그렇게 하면 너무 좋죠. 그래야 되고 마땅히. 그렇지만 비교를 해보세요 한번. 천국의 이야기, 여러분 천국 설교를 몇 번이나 들어봤어요? 신앙생활 하면서? 그저 한두 번? 들었어도 막연한 이야기.
그런 천국 이야기만 들어봤잖아요. 저도 기억이 없어요, 별로. 목사님한테 그 천국 설교를 들었는데 그 천국을 어떻게 설명을 해주셨는지 <clears throat> 기억이 없고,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얘기는 그 천국 설교에서 거의 들어본 적도 없고, 장례식에 가도 마찬가지고, 예, 새하늘과 새 땅 이야기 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이야기, 다시 만날 거다 정도의 이야기지 그 이상이 없었던 것 같아. 반면에 <clears throat> 지옥 이야기는 엄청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뭐가 이게 지금 잘못되지 않았어요? 소망과 희망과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는 세상, 영원한 나라, 이게 환희에 찬 이야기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뭐 그럼 가족도 못 알아보고 천국 가면 완전히 남남이 되고 뭐 이런 세상이냐. 아, 또 이런 엉뚱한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왜 남남이 돼요? 에? <clears throat> 왜 가족이라는 걸 못 알아봐요? 아니거든요. 라이프가 있다고 그랬어요. 제 라이프가. 그래서 이제 이런 건 하나하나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질문에 대한 답을 풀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뭐 60이 넘어가니까 또 아내도 이렇게 <clears throat> 천국으로 가고 나니까 훨씬 더 그 뭐랄까요? 천국이라는 것이 아주 <clears throat> 제 인생의 한복판에 들어오게 되고 더 리얼하게, 그리고 그 관심이 가지고 알고 싶고 그런 마음이 점점 <clears throat> 더 많이 생기는 건 사실이에요. 또 주님 앞으로 조금씩 더 <clears throat> 가까이 가고 있고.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로 그러잖아요. 사람이 죽었을 때 <clears throat> we lost them. 우린 그들을 잃어버렸다. I lost my wife. 내가 내 부인을 잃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로스트 했다는 말은 잃어버린 거잖아. 못 찾는다는 말이잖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진짜 이상하네. <clears throat> 예수의 이름으로. <clears throat> 못 찾는다는 말이잖아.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못 찾지 않아요. 더 정확한 표현을 말하자면 we lost contact. <clears throat> 연락을 더 이상 할 수 없다는 말이 맞아요. 컨택을 잃어버린 거지 <clears throat> 그 사람을 잃어버린 게 아니야. 아멘이세요? 예. 더 이상 대화하고 연락할 수 있는 길이 끊어진 거지 못 만난다는 뜻은 아니야. <clears throat> 영원히 뭐 실종이 됐다 그런 뜻은 아니란 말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표현이 정확해야 돼. We lost contact. 예. 연락할 길이 끊어진 거지. 만날 길이 끊어진 거고 잠시 <clears throat> 그 실종이 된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예. 죽음은 신자에게는 필연적이에요. 불신자에게도 필연적이고 그걸 피할 사람은 없어. 물론 에녹처럼 <clears throat> 엘리야처럼 죽지 않고 주님을 만난 사람들도 있고 어쩌면 지금도 지구촌에 있을지 아무도 몰라요. 그거는. 그잖아요. 그걸 누가 알아요? 지금도 그런 사람이 있을 줄을 내가 눈으로 본 적이 없는데 성경에 있으면 지금도 있을 수 있겠지요. 난 그걸 부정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함부로 그걸 자르고 뭐 부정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통계가 1초에 3명 죽고 <clears throat> 1분에 180명이 죽고 1시간에 11,000명이 죽고 하루에 약 25만 명가량이 날마다 죽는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지구촌에. 태어나는 숫자도 있으니까 죽는 숫자하고 비례해서 인구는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명확한 건 뭐냐? 하루에 25만 명은 지구촌에서 날마다 죽어서 either 천국으로 가거나 지옥으로 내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필연이야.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날마다 주님 앞에 서는 사람들이 있고 날마다 지옥으로 내려가는 영혼들이 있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느 줄에 서 있는지 또 어떤 생각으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지 이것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천국 줄에 서 있죠. 지옥 줄에 서 있지 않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기를 모든 피조물들과 함께 고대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정말로 영광스러운 세상이 열립니다. 정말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의 통치, 온 세상과 우주를 통치하는 영광의 날, 살과 뼈를 가진 그런 몸을 입는 그런 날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첫 시간 이런 서론으로 마무리를 하고 또 <clears throat> 내일 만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소망 주시니 감사합니다. 넘치는 희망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새하늘과 새 땅을 고대합니다. 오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그날 먼저 믿음으로 떠났던 우리 가족, 형제, 믿음의 선배들 모든 이들이 영화로운 몸을 입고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새하늘과 새 땅을 통치하는 영광에 저희들이 참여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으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